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해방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못해 몸은 자유로웠지만 생각은 여전히 애굽의 종살이를 그리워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급기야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죄와 죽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해방된 자유인입니다. 그런데 또다시 돈과 명예와 권력의 종이 되고 있지 않은가? 스스로 말씀에 비추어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교회의 각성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인생을 지키고 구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온 세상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 그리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살피시고 구원하시는 분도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우리는 보여주며 증거하며 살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신앙은 생활로, 생활은 신앙으로 표현되고 나타나야 합니다. 전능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화복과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천국에 구원받은 성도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세상과 싸워 이기고 그 말씀으로 싸워 이겼는데 어떻게 싸웠느냐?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고 싸워서 승리한 사람이라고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예수로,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세상과 사탄과 싸워 이기고 주님 앞에 설 때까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며 그분을 신실하게 섬기고 그분을 충성스럽게 증거하며 사는 증인의 삶을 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